안녕하세요. 실TV 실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자료화면 먼저 나갈 거예요. 무미건조했던 그런 스타일들을 봄에 맞게 샌드 그린이라는 색깔로 바꿔볼 겁니다. 지금 이렇게 했던 시술들은 뭐냐면 시술을 전에 우리가 영상을 짝 찍었기 때문에 시술돼 있어요. 이건 뭐냐면 ombre 느낌인데요. 탈색제로 색깔을 톤을 이제 많이, 많이 올려주는 거예요. 색깔의 톤을 올려서 이쪽은 조금 밝고 안쪽은 조금 어둡고 전체적으로 밝은 톤이긴 하지만 더 밝은 쪽이 있어서 샌드 그린의 부분들이 굉장히 잘 표현되는 부분들이 하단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놨어요. 지금도 색깔이 갑자기 이제 변하기 시작하죠. 색감은 레몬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약간 병아리 색깔 정도까지만 빼서 색감을 넣어 보도록 할 거예요. 색깔이 만약에 옐로우면은 그린 색깔을 넣어서 그린 색깔이 옐로우를 약간 잡아요. 보색이잖아요. 조금 더 그 매트한 느낌으로 표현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연스러우면서도 입체감 있는 느낌들이 표현이 돼서 좋아요. 요 정도로 색깔 빼도 많이 손상되지 않고 지금 트리트먼트 아모스 트리트먼트 CMC로 하고 나왔거든요. 엄청 부드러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윤기 나죠. 여기에다가 샌드 그린 10.23 아모스 트루싱크 컬러제닉 10.23을 전체적으로 베이스 컬러 발라줄 거고, sap green khaki라고 있어요. Sap green khaki. 요걸로 요 하이라이트 부분 있죠? 여기에 조금 더 발라줄 거예요. 염색약 산성 칼라를 같이 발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색감이 좀 더 뭐 확 도드라지게 보여지게 할 겁니다. 색깔 예쁘죠? 제가 sap green khaki를 여기다가 살짝 넣었어요. 염색약에다가. 이렇게 초록 색깔. 색깔 잘 나왔죠?